국민의힘 홍문표 국회의원 연결합니다. 홍 의원님.
네, 안녕하십니까. 홍문표입니다.
네, 여러 활동이 많으신데 아, 유관순 열사에 대한 법안도 발의하고 또 어, 독립유공자와 관련된 법안을 발의하셨는데 어떤 내용인가요?
네네. 에, 먼저 교통방송국에서 이 중요한 문제를 다루는 데에서 먼저 감사를 드리고요.
네, 네.
타방송은 이걸 안 다루고 있어서 그럽니다.
아이고, 네,
에, 이 정부가 뭐 아시는 바와 같이 유관순 열사가 지금 삼 등급으로 되어 있습니다.
네.
이것을 상훈법을 고쳐서 이제 일 등급으로 예우를 해줘야 된다. 이런 취지의 법안을 냈다는 말씀을 드리고요.
잠깐만요, 의원님. 유관순 열사가 삼 등급이라고요?
그렇습니다.
어, 일 등급이라고 당연히 국민들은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.
그렇습니다. 그래서 이 부분을 정부에 수차 이야기를 했는데 차일피일 이러면서 여지까지 안 돼서 작년에 제가 이 법안을 내가지고 가까스로 이제 일 등급으로 지금 예우를 받고는 있습니다만은 그동안에는 삼 등급이 되니까 대통령의 헌화가 가질 못했어요.
아, 네. 아하. 아,
참으로 처참한 얘기죠.
네.
그래서 이제 일 등급이 됐기 때문에 이제 대통령의 헌화와 그리고 예우를 받는다는 말씀을 드리고요.
네.
두 번째는 이제 독립, 우리 유공자의 그 재산인 땅과 건물 이런 것들을 그 일본 치하에서 독립 유공자들의 땅을 수탈해 간 겁니다.
네. 아하.
이게 지금 무수히 많은데 이 별로 이 부분에 관심을 덜 안 갖고 계세요.
네. 음.
이렇게 이제 뭐 삼일절이나 돼야 한 이, 삼 일 방송에 나오고 신문에 나오고 또 그 다음엔 또 잊어버리고 이러거든요.
네.
그래서 이걸 법으로 만들어야 되겠다.
네.
그런 생각을 가지고 어 일본 치하에서 우리 독립운동 하신 분들이 어 소위 독립운동이라는 죄를 덮어 씌워서 이 땅과 건물 재산을 이 수탈해간 이것을 되찾아 드려야 된다.
아하. 네. 아하.
그것이 본 의원이 낸 법안의 취지입니다.
아, 이거 다 국민들이 판단할 때도 필요한 법안이라는 생각이 들 텐데, 홍 의원님, 유관순 열사가 왜 일 등급이 아니고 삼 등급이었습니까?
네네. 그러니까 이제 우리나라의 예를 들면은 소위 보훈 상훈법을 정확하게 우리 정부에서 이걸 좀 가름을 했어야 되는데 이제 과거에 내려오던 잘못된 관습을 지금까지 갔다는 것이죠.
네. 네. 음.
그러면 제가 또 끔찍한 이야기 하나를 드리면은 북한의 김정은이의 직계 조상이 김형곤이라는 사람인데 이게 김일성의 삼촌입니다.
네. 네. 아.
김형권이가 김일성의 삼촌이에요.
네.
그런데 이분이 지금 이 사람이 대한민국 건국 훈장을 지금 받고 있어요.
아하.
그리고 이제 강석진이라는 사람은 김일성의 외삼촌이거든요.
네.
이 사람도 이제 애국장을 지금 받고 있습니다.
음.
이거를 제가 구두로 수차례 소위 상훈을 박탈해라 이러고 이제 보훈처에 요청을 했더니 또 뭐 절차가 있고 뭐 이러면서 지금 차일피일해서 이것도 지금 소위 상훈 박탈을 못하고 있는데 어떻게 김일성이의 어, 삼촌과 외삼촌 두 사람이 대한민국 건국훈장, 애국훈장을 받고 있는 것이 우리 이 정부의 지금 현실입니다.
네. 음. 네. 알겠습니다. 네. 그 의원님 말씀하셨던 어, 독립유공자들의 재산이 뺏긴 부분, 빼앗긴 그 부분에 대해서 독립유공자의 재산을 되찾을 수 있는 법안이 통과가 되면 어, 이제 이것이 잘못된 부분이 이제 정상적으로 되는데 그렇게 되면 지금 땅이나 재산을 가지고 있는 쪽과 분쟁이 일어나지 않을까?
네네.
이건 어떻게 해결을 할 수가 있을까요?
어, 그렇습니다. 그래서 이것은 어떤 법보다도 특별법으로 해서 정부가 이 잘못된 과거를 잘 역사적 정리를 하는 과정에 이 억울했던 이분들의 재산을 재판관계에 지금 이미 몇 번, 몇 차례 이 땅에 넘어간 것도 있을 거 아닙니까?
네. 음. 아하.
그런 것들은 이제 정부가 법을 만들어서 이 재산의 소유자 독립운동 했던 분들, 어쨌든 이분들에게는 어, 억울한 면이 없는 그런 그 새로운 제도를 만들어서 보상을 해줘야 됩니다.
네. 네. 음. 아하.
네네.
그러면은 정부가 보상하는 것이 될 테고 재산과 관련된 민사 시효는 민사소송 관련 시효는 그럼 없어지게 되는 겁니까? 아니면 네.
시효는 없어야 되고요. 두 번째는 지금 지적하신 에, 이렇습니다. 국가가 이 땅을 지금 소유하고 있는 데도 많이 있어요.
아하.
그런 거는 곧바로 넘겨줄 수 있지 않습니까?
그렇네요. 네.
그런데 이제 개인이 몇 번을 이제 넘어가서 이 매매를 해서 이렇게 지나간 것들은 이제 민사 소송을 해야 되겠죠.
아하.
그런 것들은 이제 소송이 정 불가능하다고 하면은 그거는 국가가 거기에 대한 보상을 해줘야죠.
음. 네. 그렇군요.
그렇게 해서 나라를 뺏긴 것도 억울한데 독립운동 했다 해서 그 죄를 씌워서 재산을 몰수해 갔던 것은 이건 국가가 어떤 방법이든지 해결을 해줘야 됩니다.
네. 음. 자, 이번 어, 이십일 대 국회에서 통과가 되면 좋을 텐데 통과 가능성은 어떻게 보시는지요?
저는 이거를 우리 국회나 정부가 통과를 못 시킨다면은 이건 국회나 정부가 아니죠.
네. 아하.
음, 이거는 저는 어떤 방법이든 통과되리라는 희망을 갖습니다.
네. 어, 홍 의원님 또 원내대표까지 역임을 하셔서 정치 현안 하나 여쭤보겠습니다. 사월 칠일 보궐선거를 앞두고 보수 야권 단일화가 중요한데 김종인 비대위원장이 상당히 이 안철수 후보에 대해서 시큰둥하고 좀 냉담한데 뭐 과거에 뭐 안 좋은 일이 있었던 건가요?
글쎄 뭐 개인적인 사적인 문제는 말하고 싶지 않고요.
아, 네.
단 이제 이번 서울시장, 부산시장의 선거는 지금같이 인물선거나 정책선거로 가서는 안 됩니다.
네. 아하.
이 선거를 왜 합니까? 이 권력을 가진 자가 성추행을 해서 한 사람은 자살하고 한 사람은 재판받는 참 이 국가의 창피한 이런 상황에 서울과 부산에 동시에 지금 보궐선거하는 이 권력형 성추행, 여기에 지금 팔백이십사억이 들어가고 있어요.
음. 네. 아.
그리고 이 돈은 누가 뭐라해도 문재인 대통령하고 민주당이 내놔야 됩니다.
네.
이런 현실적인 상황이 있는데 지금 인물선거, 정책선거로 이 문제를 호도하고 가고 있는데, 저는 여기서부터 이 이번 보궐선거의 본질이 잘못됐다는 생각을 갖고 있고요.
아, 네. 네.
김종인 대표가 안철수 대표와의 관계는 제가 뭐 사적인 문제라 말씀드리고 싶지는 않은데, 단지 이제 순리와 몇 가지 이 사이는 원칙이 있지 않습니까?
음. 네. 그렇죠.
그렇다면은 저는 안철수 대표가 지금 비례대표 세 석을 갖고 있는 정당이고 우리가 지금 백두 명을 갖고 있다면은 이 문재인 정부에 대해서 문제를 제기하고 정권을 우리가 가져온다고 한다면은 좀 더 여기서는 지혜와 슬기가 필요하다.
아하. 네. 음. 아하.
그렇다면은 안철수 씨나 우리가 한마음으로 하려고 그러면은 지금 기호 사 번이냐 이 번이냐가 지금 문제가 되고 있거든요.
음. 네.
당연히 저는 안철수 대표께서 큰 양보를 하셔서 기호 이 번을 달고 우리 당에 오셔서 함께 경선을 해서 거기서 일 등이 된다면은 우리 모두가 다 한마음으로 밀을 수 있는데 이 기호 가지고 왁자역정은 참 안 된다고 봅니다.
알겠습니다. 어. 네. 아. 네. 알겠습니다. 홍 의원님, 시간 관계상 네, 말씀은 오늘 여기까지 듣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